네, 안녕하세요. 프리파라 하는 슬라임 체강슬라임입니다. 오늘 영상은 프리파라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으니까 그 스포일러가 싫으신 분들은 주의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
오늘 영상은 이 닌텐도 스위치용 타이틀 프리파라 올 아이돌 퍼펙트 스테이지, 올 아이돌 퍼펙트 스테이지 영상이고요. 이미 표지부터가 어떻게 보면은 한국 분들에게는 스포일러죠. 라라가 있고 프리파라 안에서 라라가 있고요. 이 친구는 유이라고 프리파라 다음 시리즈인 아이돌 타임 프리파라의 주인공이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친구는 또 이제 아이돌 타임 프리파라 다음 시리즈인 반짝 프리채널의 주인공입니다. 이미 표지부터가 한국 분들에게는 엄청난 스포일러고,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지난 12월 17일 날 드디어 신급 아이돌 그랑프리가 끝났어요.
알겠습니다.
11월 17일 날 참여를 못하신 분들은 12월 셋째 주 토요일인 12월 15일 날 참가하시면 이제 드디어 이 신급 코디를 다 얻게 되실 텐데, 여기 보시면은 신급 상의고, 신급 헤어 액세서리, 신급 스커트, 신급 슈즈, 이 신급 챌린지가 액세서리, 상의, 하의, 이 슈즈 말고 또 한 가지가 남아있어요. 이 정보 자체가 스포일러죠, 모르시는 분들에겐. 이 스위치형 프리파라로 신급 아이돌 파이널 챌린지를 미리 보여드릴까 싶어요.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러면은 영상 보실까요?
알겠습니다. 今日は誰で遊ぶ？私の出番。ララ、ミレイ、ポップステップゲッチュー。遊ぶ曲を選んでプリ。コーディネートいくプリ。ヘアアクセ、ワンピース、シューズ。このコーデでいい？友チケを読み込んでチーム結成プリ。かしこま。レッドフラッシュ。このチームでいい？チーム結成。ライブ行くプリ。プリパラチェンジプリ。プリプリ。ライブオンステージプリ。
リズムに合わせてボタンを押してプリ。パーフェクトプリ。最初の友チケメンバープリ。タイミングよくボタンを押してプリ。次の友チケメンバープリ。はい。最後は私プリ。はい。パーフェクトプリ。メイキングドラマスイッチオン。スタンスタランウェイさん、歌で目指せ。レッツゴープリパラサイリウムチェンジ。ボタンをみんなありがとう。サイリウムコーデ完成プリ。いくプリ。プリズムボイスプリ。パーフェクトプリ。
いでよ、神クローゼット。私はジュリー。私はジャニス。神アイドルを導く者。行くわよ、ジャニス。ええ、お姉様。神アイドルグランプリファイナルスイッチオン。キングジュエル、神ジュエル。さあ、目覚めなさい。神アイドル誕生。リズムに合わせてボタンを押して。
はい。プリ。はい。
パーフェクト。
うわー、みんなありがとう。プリー。
神ティアラ、あなたの頑張る姿ずっと見ていたわ。素晴らしいライブを見せてくれたアイドル、神ティアラをプレゼントするわ。
네, 신급 챌린지 파이널 잘 보셨나요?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